안녕하세요. 퍼스트알브이 김상현입니다. 스타리아 최초 침상 공간, 실내 전체 확장의 넓은 리빙 공간, 거기에다가 어, 침상 하부 고정 수납까지 다 가지고 있는 퍼스트밴 익스텐드입니다. 그리고 이 열 슬라이딩 키친박스에 측면 침상 확장까지 가지고 있는 퍼스트밴 리빙박스입니다. 이 두 대의 차량이 유월 팔일부터 십일일까지 부산 벡스코에서 열리는 이천이십삼 코리아 캠핑카쇼에 참가합니다. 풀옵션 기준 삼백오십만 원 이상의 많은 프로모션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고객분들의 많은 참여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부산 벡스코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